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을 받는 많은 책들 중에 어떤 책들이 있으십니까? 저는 오늘 제 인생에 많은 영향을 준 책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그 중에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바로 나폴레옹 힐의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처음 만난 것은 이십 대 중반이었어요. 저는 한 대기업의 보험회사의 영업기획실에 근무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여직원이 하는 일이라고는 커피 심부름, 복사, 팩스 이런 잡다한 잡일을 보조하는 역할을 했죠. 부서가 영업기획실이다 보니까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어도 남자 직원의 이름으로 기한을 올리는 시대였어요. 저의 다양한 아이디어로 제 동료인 남자 직원이나 과장님이나 부장님이 그 안을 갖다 잘 받아서 예, 좋은 결과로 승진하는 모습을 보면서 인생의 회의를 많이 느끼던 그런 때였습니다. 이 회사에 대한 비전을 제가 발견하지 못하고 사직서를 낼 마음으로 길을 걷다가 우연하게 서점에 들어가서 지금의 이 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책에 책을 처음 열었을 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리의 생각에 따라 삶이 달라진다. 힌두교의 옛 경전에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석가모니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다. 로마 제국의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우리 인생은 사고에 의해 만들어진다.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자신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으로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저는 이 책을 처음 열자마자 온몸의 전율을 느꼈어요. 나의 생각이 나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이 책에서 제안하는 실질적인 경험을 현실에 적용시켰고 그 결과 그 회사에서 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고 또한 예, 목표한 대로 그 여직원 최초로 파트 리더장이 되고 그 보험회사에서 결혼을 하고 영업 매니저로 활동하는 그 시기에 그 지사의 최고 매출을 전국에서 일 등으로 만드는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결혼을 하고 육아와 직장생활을 더 이상 병행할 수 없었던 저는 전업주부를 선택하게 되죠.
제 꿈은 그때 당시에 신사임당이라는 꿈을 꿨습니다. 신사임당이요? 네, 좋은 아내, 현명한 엄마, 그리고 사랑스러운 딸로 제 몫을 충실히 해가는 어느 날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학교 교내 대회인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에서 우연치 않게 몇 년 동안 수련을 한 형들을 이기는 걸 보면서 좋은 재능을 발견하고 그 아이는 곧 자신의 꿈이 스피드 스케이팅 세계 월드 챔피언이 되는 게 꿈이라는 거를 갖지요. 그런데 현실은요, 남편이 월급쟁이였는데요. 나름 남편도 상위에 있을 정도로 고액연봉을 받아왔지만 대한민국에서 운동선수로 키운다는 건 그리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많은 부담을 가지고 아이가 원하는 꿈을 갖다가 지원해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왜냐고요? 제 꿈이 신사임당이잖아요. 아이가 꿈을 가졌, 가졌기 때문에 지원하는 게 저의 몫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전국 일 등을 늘 갔던 그 아이가 큰 부상에 겪게 됩니다. 어쩌면 다시 스케이트를 하지 못할 정도의 큰 부상이었는데요. 그것을 딛고 다시 스케이트장으로 돌아갔을 때는 아이의 사춘기와 맞물려서 더 이상 성과가 나지 않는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아이와 저희는, 저희 남편과 저는 더 이상 이 운동을 하지 않기를 권했지요. 근데 그때 그 아이가 울먹이면서 저의 서재에서 이 책을 들고 오는 거예요. 제 꿈이 스피드 스케이팅 월드 챔피언인데 한 번만 도와달라고. 제 꿈도 신사임당이었잖아요. 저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더 이상 저희 형편에 남편의 월급으로만 아이를 키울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냐고요? 저희한테는 둘째 아이도 있거든요. 저는 고민 끝에 녹즙 아르바이트를 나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녹즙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는 뭐 한두 달 하다가 그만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이십 대에 가졌던 영업기획의 노하우와 현장에서 그걸 실질적으로 적용하는 사례를 일으키다 보니까 어느 사이엔가 저한테 목표가 생기기 시작했죠. 저는 다시 이 놓치고 싶지 않는 나의 꿈, 나의 인생을 읽으면서요. 이왕 하는 아르바이트라도 내 이름 석자를 걸고 한번 해보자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저희 아이는 지금 현재 대학생이고요. 저는 지금 그 일을 통해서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통해서 얻은 경험과 저의 이론을 갖다가 어떻게 현장에 접목했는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는 마음으로 이 책을 진행할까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서 몸의 근육을 키우듯이 마음 근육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이미 이 책을 통해서 이십 대에 느꼈죠. 자신의 생각에 따라 삶이 바뀔 수 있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이 책 내용을 본문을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에디슨의 동업자로 알려진 에드윈 씨 번즈는 인간은 진지하게 생각함으로써 풍요로워질 수 있다. 번즈는 끝내 소망을 이루어 에디슨과 공동 경영자가 될 수 있었고 막대한 부도 쌓았다. 사람들은 너무나 빠른 단념을 한다. 부정 뒤에 긍정이 있다. 즉, 거절 뒤에 당신의 긍정의 힘이 당신을 만들어갈 것이다. 실패 덕분에 어떤 곤란이 닥치더라도 처음 결심한 대로 밀고 나가면 반드시 관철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다. 실패 공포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자신의 가득 찬 성공의식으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현장에서 제가 접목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많은 부모님들 혹은 자영업자든 현장에서 영업을 하시는 분이든 우리는 거절이라는 거를 갖다가 벗어나지 못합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한테 어떤 육아의 원칙을 제안했을 때 자녀들은 거절할 수 있고요. 현장에서 고객에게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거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거절을 했던 그 사실이 아니라 그 거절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수많은 이론을 갖다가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면 다 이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현장은 당황스럽게 냉철하더라고요. 저는 현장에서 거절을 당하고 그날 집에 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유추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실패. 실패는 성공으로 넘어가기 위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다. 거절. 다음에 더 큰 계약으로 나를 맞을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결과 저는 녹즙 아르바이트를, <clears throat> 녹즙 아르바이트를 꾸준히 한 결과 아이가 대학교를 간과 동시에 이 일을 더 이상 하지 않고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고 느꼈을 때 어느 순간 저의 매출은 그 회사에서 예, 아르바이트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주인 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회사에서 매출을 갖다 상위권에 올라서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일을 했을 때 좌절하십니까? 아니면 그 좌절을 하시 않, 안 하시고 거절을 당했을 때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뜻을 끝까지 관철시키십니까? 이 책의 다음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을 만드는 것이다. 당신의 정신 상태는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요소다. 당신이 즐거운 생각을 하면 당신은 즐거워질 것이다. 저는 이 책을 읽고 현실에 돌아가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론주의자들은 절대 경험주의론자를 이기지 못하는구나. 책을 통해서 얻은 간접 경험은 직접 경험을 넘어설 수 없구나. 우리가 이 책의 다음 페이지에는 어떤 내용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응용심리학의 최고 권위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행동은 감정에 따른 것으로 생각되지만 실제로 행동과 감정은 동시에 움직일 수 있다. 의지의 직접적인 지배하에 없는 감정을 간접적으로 규제할 수가 있다. 바꿔 말해 우리는 단지 결심한 것만으로도 우리의 감정을 즉석에서 바꿀 수는 없지만 행동을 바꿀 수는 있으며 행동을 바꾸면 자동적으로 감정이 바뀐다. 네, 우리의 행동을 바꾸면 우리의 습관이 바뀌고 우리의 습관이 바뀌면 우리의 운명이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늘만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요 밑에 제 블로그 주소에 오늘만이라는 시를 갖다가 공유해 놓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렇게 좋은 글을 갖다가 고객들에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는 사람들과 대화하기 전에 이 내용을 갖다 저에게 접목시키려고 많이 노력한 결과 저의 삶과 태도가 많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시빌 패트릭의 오늘만은 오늘만은 몸 조심하자. 운동을 하고 몸을 아끼고 영양을 섭취하자. 내 몸을 흑사하거나 무시하지 말자. 오늘만은 자신의 마음을 굳게 갖자. 노력과 사고의 집중이 필요한 책을 읽자. 오늘만은 세 가지 방법으로 내 영혼을 운동시키자. 남 모르게 좋은 일을 해보자. 수양을 위해 적어도 두 가지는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자. 오늘만은 유쾌하게 지내자. 될 수 있는 대로 씩씩한 모습을 하고 될 수 있는 대로 어울리는 복장을 하고 조용히 이야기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마음껏 사람들을 칭찬하자. 그리고 남을 비난하지 말고 깨를 부리지 말고 남을 탓하거나 꾸짖지 않도록 하자. 오늘만은 삼십 분 동안만이라도 혼자서 조용히 휴식할 시간을 갖자. 그동안 때로는 신에 대해 생각하자. 자기 인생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얻을 것 같으니까.
행복하고 싶, 행복하고 싶으시죠? 많은 부를 얻고 싶으실 겁니다. 저는 이 오늘만에서 알려주는 행동 규칙을 제 생활에 적용시킴으로 인해서 제 삶의 태도가 많이 바뀌고 많은 좋은 인연과 좋은 시간 그리고 많은 부를 갖다가 얻게 되는 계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저의 인생에 많은 것을 전해줍니다. 한 번의 영상으로 그 모든 걸 전해드릴 수 없기에 이 책을 앞으로 열 번 이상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의 영업 노하우와 함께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만은, 오늘만은 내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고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만은 행복하십시오.